자, 안녕하세요. 여승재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여승재 전문가의 골든타임에서는요, 시장의 특징주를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증시가 좋은 상황에서는 테마주들이 좀 힘을 못 쓰는 경향을 보이는 것이 어떻게 보면 좀 자연스러운 그런 흐름이 될 수도 있겠는데, 지금 현재 시장 상황에서 정치 테마주들도 같이 덩달아서 좀 들썩들썩하고 있는 것이 눈에 보입니다. 아마도 이 내년 총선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닌가 하겠는데요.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요, 코드번호 021050 서원 종목이 되겠습니다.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좀 이어가 보도록 하죠. 서원, 이월드, 그리고 남선 알루미늄, 남화산업, 이런 종목들이 이낙연 국무총리 관련 테마주로 증시에 좀 알려져 있는 종목들이 되겠는데요. 이 정치 테마주들도 좀 이렇게 나눠 놓고 볼 수가 있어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 하면, 인맥 관련주들이 리스크가 조금 더 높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그럽니다. 인맥 관련주가 있을 수 있겠고, 그리고 공약주, 내가 앞으로 어디 국회의원 출마하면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 그런 공약 관련된 종목들도 있을 수 있겠고요. 그래서 정치인 테마주들 중에서 인맥 관련주들은 특히 리스크가 좀 클 수 있으니까 기술적인 대응의 기준이 없으신 분들은 가급적 하지 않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고요. 서원 종목은 이 이낙연 국무총리와 이제 서울대 법대 동문인 인맥 관련주로 알려져 있는 종목이죠. 자, 실제로 남선 알루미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가가 뚝 떨어져 있는 상태예요. 인맥 관련주죠. 인맥. 예? 인척. 예? 바로 동생분의, 이낙연 국무총리의 동생분하고 관련된 이 기업이기 때문에 그 이슈에 의해서 주가가 뚝 떨어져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상실이죠, 상실. 예, 상실입니다. 서원도 어떻게 될지 몰라요. 서원도 어떻게 될지 모르고 그만큼의 리스크를 대응하실 수 있는 분들이 손을 대는 게 좋겠다라는 부분인데요.
이 서원뿐만 아니고 제가 좀 비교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위에 있는 종목이 서원이고요. 밑에 있는 종목은 남화산업이 되겠습니다. 근데 주가 흐름이 최근에 또 틀려졌어요. 그쵸? 그리고 요 앞전에 요 당시 서원 같은 경우에 4월 달에 또 반짝 상승을 했었던 시기도 있었는데 요때는 뭐였어요? 아마 제 기억으로는 그 어디였죠? 부산? 부산이었나? 뭐 80조 원 규모 구리 매장, 예? 구리가 매장된 것이 추정, 뭐 요런 소식에 의해서 올라가기도 했었고, 지금은 정치 테마주로 또 부각을 받으면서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결국에 자, 이번 주에 23% 상승을 했었던 이유는 지난주에 음봉이 있었지만, 자, 지난주 음봉은 몇 프로 조정이었나요? 마이너스 10.67%. 11월 달서부터 지금 부각을 받기 시작한 거예요. 11월 달서부터. 그리고 12월 첫 주 시초가 얼마입니까? 1655원. 자, 이것을 일간으로 올려놓고 보면 12월의 시종가, 항상 그렇잖아요. 상승 흐름을 이어가는 종목은 시종가를 훼손시키는 것은 안 좋다. 그럼 12월의 첫 시가는 1655원. 종가, 첫 거래일의 종가는 얼마예요? 1910원. 자, 어때요? 1910원. 1900원 보면 되겠죠? 바로 어제였네요. 어제 음봉 종가가 1910원. 야, 딱 떨어지는, 딱. 매수는 어디서 하는 거예요? 기술적으로. 네가 12월 첫 거래일에 1910원, 1900원을 이탈시키지 않으면 내가 매수해 볼게. 네. 매수해서 밀리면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리스크 관리 해야죠. 어? 리스크 관리. 그리고 어디까지 봅니까? 어디까지? 시가까지 보는 거죠. 그렇죠? 이런 게 다 원칙과 기준이에요. 원칙과 기준. 그럼 남화산업 볼까요? 남화산업? 남화산업은 장대 양봉을 마찬가지 11월 첫 주 그리고 11월 둘째 주 요때가 가장 중요한 타이밍이죠. 중요한 타이밍. 그럼 11월 둘째 주 장대 양봉이 어떻게 만들어졌는가?
11월 둘째 주에 장대양봉은 여기입니다. 그죠? 11월 10일 빼빼로데이 월요일에 자, 종가, 시가. 제가 온라인 방송에서도 설명드렸어요. 이거. 예? 우리 무료 채팅방에 계시는 분들 온라인 방송에서도 설명을 드렸다. 어떻게 깨고 있나요? 안 깨고 있나요? 깨고 있습니까? 안 깨고 있습니까? 기준은 정해졌어요. 기준은 정해졌고 유리한 가격 그리고 리스크 관리 대응 능력이 없는 분들은 하면 안 됩니다. 냉정하게 대응해야 되는 것이 정치 테마주다. 다른 이상한 거 갖다 들이대고 주가 조정받는데 기업 내용 보고 valuation 보고 실적 보고 그러는 거 아닙니다. 예. 그래서 정치인 테마주, 이낙연 국무총리 테마주가 됐건 뭐 한국당 <laughs> 테마주가 됐건 저는 뭐 특정 어느 정당을 지지하는 사람이 아니지만 총선을 앞두고 기술적으로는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이 툭툭 튀어나오고 있는데요. 배워서 하세요. 배워서. 장님 문고리 잡듯이 느낌으로 하는 거 아닙니다. 배워서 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그런 부분은 제가 아카데미에서도 기술적인 부분을 아주 충실하게 가르쳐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많은 관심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위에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아카데미 참여 방법도 아울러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겠고요. 특히 정치 테마주는 리스크 관리가 생명이다. 자, 끝으로 오늘 2250원을 넘기는 가격 흐름이 나왔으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자, 요 기준을 가지고 홀딩이 가능해 보인다라는 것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정리하도록 하겠는데요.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정치 테마주 복불복 아니에요. 복불복 아니고 기준과 원칙을 가지고 또 트레이딩의 묘미를 느껴보실 수도 있다. 대신 스킬이 안 되시는 분은 하는 거 아닙니다. 네, 본인의 능력을 냉정하게 따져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